토모키즈.
공룡의 크기. 공룡의 크기는 얼마나 됐을까요? 그림을 눌러서 알아보세요. 콤프소그나투스는 덩치가 가장 작은 공룡이에요. 닭보다 작은 키를 가진 육식공룡이에요. 벨로키랍토르는 남자 어른 한 명, 건물 일 층 높이의 키를 가진 육식공룡이에요. 트리케라톱스는 남자 어른 여섯 명, 건물 삼 층 높이의 키를 가진 초식 공룡이에요. 티라노사우루스는 남자 어른 아홉 명, 건물 오 층 높이의 키를 가진 육식 공룡이에요. 브라키오사우루스는 남자 어른 열다섯 명, 건물 구 층 높이의 키를 가진 초식 공룡이에요. 아르젠티노사우루스는 덩치가 가장 큰 공룡이에요. 남자 어른 스무 명, 건물 십이 층 높이의 키를 가진 초식 공룡이에요.